안녕하세요. 키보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멜긱이라는 브랜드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멜긱에서 출시한 mojo68 투명 플라스틱 바디의 커스텀 키보드입니다. mojo68 플라스틱 커스텀 키보드 구성품은 키보드 본체, 무선 동글, 유에스비 C타입 유선 케이블, 키캡 리무버, 사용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mojo68 플라스틱 커스텀 키보드는 가로 삼백이십오, 세로 백이십삼, 높이 사십칠 밀리미터로 제작되었고 플라스틱이라는 모델명답게 전반적으로 플라스틱 바디로 제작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제품 바닥면에는 네 개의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타건 시 미끄러지는 현상을 방지해주죠. mojo68 커스텀 키보드는 실리콘과 포론 재질로 둘러싸여 있는 가스킷 마운트 방식이라 타건 시 전달되는 진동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어 저가형 커스텀 키보드에 비해 보다 좋은 타건감과 타건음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모델에 적용된 키캡은 기본 엠디에이 키캡으로 구성되어 있고 리뷰에 사용된 모델은 게이트론 백축 모델이죠. 한번 사용해보고 타건감이 별로면 다른 축으로 교체 고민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타건감이 괜찮아서 당분간은 백축 그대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mojo68 커스텀 키보드는 핫스왑 방식으로 스위치를 교체하기 위해 사용자가 별도 납땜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스위치를 쉽게 교체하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사용해보고 싶은 다양한 스위치를 굳이 키보드 교체 없이도 사용해보실 수 있습니다. 키보드 상단 측면부에는 유에스비 C타입 단자를 제공하여 유선 연결과 동시에 충전도 가능하고 우측에 있는 스위치를 움직여 블루투스 모드, 유선 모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모드 총 세 가지 모드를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블루투스 경우 우측 하단에 위치한 블루투스 키와 숫자 일에서 팔 번 키를 활용해 최대 여덟 개의 다양한 기기를 등록하고 전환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키보드 구매할 때 스펙도 스펙이지만 꼭 체크하는 부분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알지비 엘이디 지원 유무입니다. 개인적으로 알지비 엘이디를 지원하는 모델을 더 선호하는데 mojo68 커스텀 키보드는 각 키별로 컨트롤 가능한 엘이디를 탑재하고 있어 다양한 이펙트를 사용자 환경에 맞게 세팅이 가능하죠. 추가로 melgeek 자체 소프트웨어까지 지원하여 각 키별로 맞춤 커스텀도 가능하고 알지비 엘이디도 다양하게 세팅 가능하여 이 부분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했던 mojo68 게이트론 백축 타건음을 한번 감상해 볼까요?
지금까지 mojo68 플라스틱 커스텀 키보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차별화된 투명 플라스틱 바디와 품질 좋은 가스킷 마운트 방식으로 보다 부드러운 타건감과 타건음을 느껴볼 수 있었고, 핫스왑 방식으로 키캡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다양한 스위치를 교체해서 사용해 볼 수 있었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유무선 연결 방식 지원 및 특히 전용 소프트웨어로 각 키별 액션과 알지비 엘이디 모두 맞춤 커스텀이 가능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